마을에서 좀 떨어진 나지막한 산 언저리. 농부는 논과 밭에 그리고 산에도 봄을 뿌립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예?
이건 뭐예요?
종균이에요. 저기다 구멍에다 이제 하나씩 딱딱 집어넣는 거예요.
뭐가 나오는 건데요, 이게?
표고버섯.
영양이 풍부해 신이 만든 불로장생 식품이라 불리는 표고버섯. 참나무에 구멍을 뚫어 버섯 씨앗이라 할 수 있는 종균을 넣어주면 1년
아유,
지금은 두 개가 안 되면 뭐 할 수가 조절이 안 되네.
후부터 꽃을 피웁니다. 서울 아가씨인 아내는 송촌리 토박이인 남편을 따라 30여 년 전 이곳으로
내가 좀 바꿔야 되겠다.
새거 사달라고 했어.
내려왔습니다.
예, 있어. 이게 노지에 심은 거예요. 이렇게 뜯어 먹어가지고
부부는 버섯 농장뿐 아니라 몇 년 전부턴 브로콜리도 시작했는데 요즘 골칫거리가 생겼다는군요.
비웠던 거예요. 또 떠놓고 전부 이게 뜯어먹은 자리 이거 전부 이런 게 저런 거.
세상에 진짜 이파리가 없네요?
예? 아, 이걸 먹죠.
이파리가 없어요.
이제 이걸 잘라 먹으니까 다행히 뭐 이런 데서 싹이 올라와 주면은 이제 여기 쉼터 우리 예, 쉼터에 이제 여기 나무가 이제 우거지면은 잎이 피면은 아주 그냥 그늘이 지니까.
예. 여기서요? 예. 이게 무슨 나무예요?
이건 밤나무죠.
30년 가까이 지어도 쉽지 않은 게 농사지만 고향만큼 마음 편한 곳도 없었습니다. 송촌리에 관해서라면 조규훈 씨는 박사로 통하죠.
이게 지금 보시다시피 집 한 채가 있죠.
예.
옛날엔 마을이 거기 있었어요. 양집하는 쪽으로 쭉 있었죠.
예.
여기 없었어요. 근데 여기 있다 보니까 이제 그 옛날이니까 아주 뭐 몇백 년 전 얘기니까 저 칠흑산 산적대들이 그 김이 뭐라 뭐라 일로 해서 노략질을 많이 해갔어요. 여기 와서.
아, 진짜요?
<laughs> 예. 그래가지고 옛날 사람들이 그 풍수를 보니까 이 고개를 넘으면 도둑이 안 된다 이거요.
음.
그게 참 희한하죠. 그래서 일로 넘겨온 동네입니다, 이게. 아, 그러니까 이 마을이 명당이죠. 저희 동네 들어오는 분들은 빈손으로 들어와도 여기서 생활하다 보면 어느 정도 생활이 되고 또 돈을 벌어서 나가서 또 이렇게 살고.
화수분까지는 아니어도 부부에게 역시 송촌리는 명당 중에 명당. 하우스 안은 가지모종 차지지만 사시사철 땅을 일고 안 짓는 농사가 없습니다.
뭐를 파시는 거예요?
아니죠. 이거 우리가 저 직접 이제 길러가지고 네, 옮겨 심는 거죠, 이게.
옮겨 심으세요? 아.
이게 한 10,000폭 되거든요, 지금.
<gasps>
근데 이제 뭐 1,000여 폭은 좀 팔고 이제 한 8,000폭에서 9,000폭 심죠.
예. 요즘에는 아침에 몇 시부터 일하세요?
요새는 좀 한 7시 넘어서 해요.
예. <laughs>
일찍 하시는데.
네, 가지 딸 때는 한 5시에 일어나서 가지 따고요.
겨울에는 좀 쉬셨어요?
겨울에는 이제 왜 또 버섯하고 이러니까 저희는 쉴 새가 없어요. <laughs> 1년 내내 바빠요.
24시간 붙어 있으면 취향도 닮아가나요?
두 분이 옷 색깔 맞추셨나 봐요.
네? <laughs> 아니, 입다 보니까 그렇게 되네. 아침엔 추워갖고요. 낮엔 또 덥고 아침에 춥고 이래갖고 옷을
누가 봐도 부부인 줄 알겠어요.
수많은 우여곡절 속에서도 둘이라서 힘든 줄 몰랐다는 부부.
응?
이제 쉴 법도 한데 또 일입니다. 아니, 부인을 너무 고생시키는 거 아닌가요?
서울 토백이에요. 완전히 그 토백인데 시골엔 머물고 쫓아내려왔다 고생 바가지지. 네? 시골이 이런 줄 몰랐지요. 근데 살다 보니까 이제 지금까지 살았는데 일을 잘해요. 또 손이 빨라요. 나 몇 배를 하거든요. 손이 빠르니까.
아, 그래요?
그래서 참 일은 뭐 아마 동네 여자들 중에 뭐 제일 잘한다고 봐야죠.
<laughs> 욕하는 거야, 동네 분들이. <laughs> 지 마누라 자랑한다.
아니 마누라 자랑해도 불출인데, 근데 잘하는 건 잘한다고 얘기를 해야지.
꽃다운 청춘 남녀가 결혼에 이르기까지 펜팔로 사랑을 키운 시간만 장장 5년. 아내는 남편의 한결같음에 반했답니다.
시골로 오신 거, 결혼 시집 오신 거 후회 안 하셨어요? 한 번도?
후회 안 하겠어요.
할 때도 있죠.
<laughs>
너무 힘들 때는 내가 왜 시골을 왔나 그런 생각 드는데 식구들도 안쓰러워해줘.
안 하겠어요.
시골 가서 고생하는 거 보면은 다들 안쓰러워했는데, 아이 그래도 뭐 신랑이 잘해주고 이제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이제 시골이 좋아요.
그래서 좋죠. 시골에 있으니까.
이 정도면 찰떡궁합이라 할만하죠.
저런 거 달래도 가느다라 갖고 이거 다듬으려면 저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다 다듬어다 주면 먹고.
봄이 되면 집 앞 텃밭은 부부에게 풍요로운 곳간이자 놀이터입니다.
그런 거 잘해요.
부추.
조규훈 씨는 당뇨를 앓고부터 건강식에 관심이 많아졌습니다.
재배했는데 얼마나 자연이에요 이게.
영양고추라 그러죠.
예? 남자분들은 이 부추를 많이 먹어야 돼요.
아, 그래요?
특히 예, 남자한테 좋은 거지 이게. 부추가.
부추는 추위와 더위에 강해 천연 자양강장제라 불린다죠.
이거 넣고 빈대떡 부쳐 먹고 이래도 맛있어요. 이거 다 지천이 먹을 거지.
겉절이 먹죠.
요새는 먹을 게 많어. 부지런만 하면. <laughs>
맞아요. 원래 이 나물은 내 담당인데, 아우, 산나물이고 내가 다 뜯어다 줘요.
아, 직접 뜯으세요?
전체를.
저는 나무를 잘 몰라요.
모르니까.
그래서 <laughs> 오래 살았잖아요.
이게
그래갖고 뜯어다 주면 먹고.
농약 한번 뿌리지 않은 무공해 채소라지만 그가 요즘 효과를 보고 있는 건 따로 있습니다.
이게 삼치, 삼치.
아, 그게 삼치예요?
예.
뿌리를 먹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저 네팔 고산지대에서 자라는 거예요, 이게.
세 가지 맛이 나서 삼채라나요?
어.
몸에 좋다는 건 다 심어 먹으니까 우리가. 다 구에다 심어놔요, 그냥. 삼치가 좀 비싸지요. 홍보도 좀 됐고.
고향은 히말라야인데 매콤하게 겉절이를 해도 별미라는군요.
근데 이거는 겉절이를 해도 바로 무쳐 먹어야지.
예.
많다고 또 남겨놓고 먹으면 맛이 없어요.
아, 그래요?
바로 그냥 무쳐서 바로 먹어야지.
음식 솜씨 좋은 아내가 남편에겐 최고의 주치의. 씻기 곤란한 나물 손질은 남편 몫입니다. 삼채 대체 어떤 맛인지 혼자만 드시지 말고 어디 한 뿌리 좀 줘보세요.
한번 잡숴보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삼채.
마늘 냄새 나죠?
예.
쓰죠? 맵죠? 그런 거예요. 쓰죠.
어, 진짜 마늘 같은 느낌 나고요.
예, 예, 마늘의 그 마늘 성분의 뭐 몇십 배가 된다 그래요. 뭐 이게 몇 배가 되는 거예요, 이 성분이. 그래서 좋다고 봐야죠.
그날 저녁 향긋한 쑥국까지 부부의 건강 밥상이 차려졌습니다.
봄에는 이런 거 먹어야지 건강한 게요.
고추, 민들레, 삼채, 이건 저 뭐야,
고추, 민들레, 네.
망초잎.
망초이,
망초잎,
네, 이건 시금치.
예, 요건 시금치.
시금치. 어, 예.
다 집에 거예요, 이게 전부. 들 거하고. 이게 식단이에요, 이게. 우리 먹는 식단이.
요새는 살 게 없어요. 부지런만 하면
이제 해물하고 이제 고기는 사다 먹어야 되고.
건강에는 이런 게 좋은 거예요. <laughs>
그러게요.
근데 우리 같은 사람만 있으면 경제가 마비돼요. 그게 좀 문제죠. 안 사 먹으니까. 근데 사 먹기도 해야죠.
아이고, 마을 회관에 동네 분들이 다 모이셨나 봅니다.
다들 여기 계시네요. 마을 잔치가 있다더니 이건 부추전에 이건 믹서로 갈아 만든다는 그 쑥전인가요?
저 카메라 들고 있는 사람 한 입 줘요. 우리만 먹어. 뜨거운 거 좀 입 대서 안 되지 또.
그래도 좀 갖고 한번 더 찍어보라 그래.
아이고 어머님들 짓궂으셔라. 진짜 뜨거운 건 아니죠?
먹고 나 이쁘게 찍어주세요.
잘 보이려고 그러게 말이야.
<laughs> 한바탕 웃고 나니 하나 둘 완성된 먹음직스러운 음식들. 송촌리엔 농번기가 시작되기 전 마을 사람들이 모두 모여 국수를 나눠 먹는 전통이 있답니다. 다 해봐야 40여 가구 남짓한 작은 마을. 이렇게 자주 얼굴을 맞대며 고운정 미운정을 쌓아왔다나요? 이런 날에도 조춘기 이장의 전화통에선 불이 납니다. 그도 그럴 것이 봄은 집안일하랴 마을 일하랴 부지깽이 손이라도 빌리고 싶은 계절이라니까요.